안녕하세요, 장기코입니다. 윌로우는 성능에 비해 유저들 사이에서 그렇게 인식이 좋지 못한 캐릭터입니다. 바로 방화범이라는 프레임 때문인데요. 그 때문에 공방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윌로우를 픽하게 되면 높은 확률로 강퇴를 당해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그렇게 많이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윌로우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윌로우는 체력 150, 정신력 120, 허기 150을 가진 캐릭터로 기본적으로 정신력이 낮은 특징이 있습니다. 캐릭터의 주요 특성은 불에 관한 것이며 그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캠프파이어의 연료 효율이 높습니다. 예를 들면 윌로우는 3개의 나무로 큰 불을 만들 수 있고 다른 캐릭터는 4개로 만들 수 있는 정도의 차이입니다. 정신력 증가와 감소 속도도 10% 빠른데 보통 초반에는 저녁이나 밤, 몬스터 때문에 정신력 감소량이 더 많아 페널티이긴 하지만 사실 이 연료 효율과 정신력 증감의 경우는 게임 플레이에 크게 체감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체감되는 특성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불 데미지 면역입니다. 윌로우는 이렇게 불에 들어가 있어도 데미지를 입지 않으며 이렇게 몸이 불타고 있어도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특히 용파리와의 대결에서 볼 수 있는 불공격에 불 데미지를 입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용파리와의 대결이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연기가 나는 것을 끌 때도 데미지를 입지 않으며 불을 끄는 속도 또한 빠릅니다. 참고로 몸의 온도가 높아 생기는 overheat에는 데미지를 입습니다. 윌로우는 불에 있으면 정신력을 회복하는데 이렇게 횃불이나 캠프파이어, 타고 있는 나무나 아이템들처럼 불타는 것이라면 모두 해당하며 불에 가까울수록 회복량이 늘어납니다. 또한 주변에 불이 많으면 그 수만큼 정신력 회복이 중첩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템을 하나씩 대량으로 떨궈 불을 붙이면 정신력이 빠르게 회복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당연히 효율은 좋지 않습니다. 윌로우는 열의 저항이 높아 몸이 쉽게 더워지지 않지만 냉기에는 약합니다. 추가적으로 몸이 이렇게 얼어붙으면 정신력이 감소되는데 이 때문에 열관리에 미숙한 뉴비분들에게는 겨울이 힘든 계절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능숙하게 온도관리가 가능한 유저라면 크게 체감되지 않는 특징입니다. 전용 아이템인 윌로우의 라이터는 대작의 꽃잎 3개, 밧줄 1개, 금 1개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으로 게임 시작 시 하나 들고 시작합니다. 횃불보다 작은 범위를 가진 조명이지만 사용시간이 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정착하기 전까지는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이 라이터에 음식을 구울 수 있는데 특히 초반에 탐사 중 birchnut이나 고기처럼 구워서 먹어야 할 때 캠프파이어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다 보니 자원과 시간을 아껴볼 수 있어 나름 큰 장점입니다. 추가적으로 라이터로 조리할 때 조리 속도가 빠른 것을 볼 수 있는데 캠프파이어 등에 불에 굽는 조리를 할 때는 모두 이렇게 속도가 빠릅니다. 아쉽게도 충전은 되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초반 정도에만 사용하고 그 후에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전용 아이템인 버니는 제작의 수염 2개, 비팔로 털 1개, 거미줄 2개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으로 역시 시작할 때 들고 시작하는 아이템입니다. 착용 시 분당 2의 정신력 회복 효과와 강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바닥에 떨궈둔 상태에서 윌로우의 정신력이 낮으면 거대하게 변신하는데 이때 버니의 스펙은 체력 2000, 공격력 50입니다. 이렇게 변신한 버니는 현재 유저와 게슈탈트를 제외한 악몽 몬스터들에게 공격이 가능한 친구이며 당연히 유적의 악몽 단계에 출현하는 그림자 몬스터와도 전투가 가능합니다. 물론 정신력이 낮은 상태에서 버니를 활성화해야 한다는 것이 함정이긴 합니다. 거대해진 버니는 적대적인 다른 몬스터와도 전투가 가능하며 아쉽게도 변신은 한 마리만 하기 때문에 버니를 여러 마리 만들어 군단으로 다니지는 못합니다. 윌로우가 없을 때는 변신을 하지 않지만 어그로는 끌어주는데 이때 버니의 체력은 1000입니다. 이렇게 전투로 인해 내구도가 줄어든 버니는 수리도구로 수리가 가능하며 한 번의 수리로 100% 수리가 가능합니다. 아무튼 윌로우는 버니로 유적이나 퓨어리버를 상대할 때 등장하는 악몽 몬스터의 대응을 쉽게 해주는 장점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로 포장해 볼 수 있지만 버니가 변신하는 정신력이 낮은 상황은 버니가 있더라도 소화할 수 있는 악몽 몬스터의 처리 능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정신력이 낮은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 때문에 매우 애매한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정신력 관리가 안되는 뉴비분들에게는 좋은 특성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특성을 갖고 있는 윌로우는 현재 우리나라 기준으로 인식이 굉장히 좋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초창기에는 정신력이 낮으면 불을 지르는 특성을 갖고 있던 터라 굉장히 인식이 좋지 못했고 일부 트롤 유저가 투게더에서 방화를 저지르며 트롤링을 하다 보니 모든 윌로우는 방화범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방화범은 윌로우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공방에서 윌로우를 픽하면 높은 확률로 강퇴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윌로우는 리프레시를 진행했음에도 다른 캐릭터들이 상향 평준화되어 애매한 성능의 위치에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 때문에 추천 캐릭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플레이해보시면 나름 재미있는 캐릭터이기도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영상이 윌로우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